그렇고.
One more time, one mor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Ready?
Go!
Go.
버거.
피자, 에? 햄버거가 몸에 좋아요?
아니요.
양파 맞아. 또, 또, 또.
고기.
고기도 맞아. 힘이 세지잖아, 고기 먹으면.
쿠키. 쿠키 아니야. 버섯.
어, 맞아. Mushroom.
브로콜리. 물.
브로콜리. Yes.
파프리카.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맞아.
김치. 김치.
야, 김치 맞았어. 우리 근데 아직 5살이라서 김치는 못 먹죠.
오이.
뭐 같아?
샌드위치.
몸에 좋은 음식 한 거 이야기해줘.
미역국이
오, 미역국도 몸에 좋아요. 우리 지금 몸에 피가 있잖아, 피. 피가 몸에 많아지게 만들어주는 거야, 미역국은. 아, 또 뭐가 있을까? 몸에 좋은 음식 얘기해줄래?
저 오늘 피 빨아들여. 양배추. 쿠키는 아니야.
그럼 우리 현종이가 얘기하는 거 듣자.
좋아요. 근데 소금은 넣어.
소금도 좋지.
누가 시금치.
그러면 이제 우리 그러면 몸에 나쁜 음식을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야기해보는 걸 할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른 친구가 딱 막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그럼 선생님이 지목한 사람만 얘기해줘. 네, 몸에 나쁜 음식.
쿠키.
응, 맞았어. 쿠키는 너무 달콤해서 이빨이 썩을 수 있어요.
콜라.
콜라도 이빨이 썩을 수 있어요.
맞아.
과자 또 뭐? 포도?
응.
포도는 과일이라서 몸에 좋아요. 비타민C가 있기 때문이야.
돼지.
응?
돼지. 오렌지.
젤리도 이빨이 썩을 수 있어요. 얘들아, 우리 초콜릿이나 쿠키나 젤리를 먹고 이빨을 안 나 이빨 안 닦을래 하고서 밤에 자면 어떻게 돼요?
그리고 지가 안 돼요.
그러면 무시무시한 악마 충치들이 이빨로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이걸 먹어요.
코로나보다 더. 몸에 나쁜 음식 뭐가 있을까?
안 먹을래, 엄마.
아니, 아니, 아니.
무서운 거 아니야. 이따 보여줄게, 선생님. 이따 찍은 다음에 보여줄게. 우유에 그 세균 덩어리가 생겨가지고 세균이 몸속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가지고 떼굴떼굴 아야야야야야야 한 다음에 이제 119 불러가지고 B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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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제 병원 가서 주사 대빵 큰 거 이걸 빵 맞아야 돼.
그리고
근데 우리 이따 얘기하자.
먹으면
그래, 우유 먹고 우유도 그렇고 치즈도 그렇고.
그래서 입원해야 돼, 입원.
알았어, 끝났잖아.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and ears and toes. Fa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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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ter. Then shoulder, knees and toes. Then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Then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eyes and ears. 조심해서. 응. 이렇게 바람을 쐬면 잠이 깰 거야. 바람 오늘 하나도 안 춥지, 그지? 어? 오늘 하나도 안 추워, 그지?
네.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laughs> 기분 좋아. 윙크, 윙크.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 마트예요, 마트? 잠시만요. 저도 계산할게요. 뭐 좀 골라올게요. 저도 잠깐만요, 선생님. 우와, 이거 머그잔 너무 이쁘다. 저기요, 잠시만요. 여기 줄 서야 하나요? 계산하려면 줄 서세요. 저희 사장님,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머그컵 이쁜데 이거. 띡 해주세요. 이거 뭐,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저도 하고
에이, 싸우지 말고.
얘들아 비켜! 내가 따라하는 거 먹지 마!
아직 요리 중이래. 다 하면 먹자, 우리. 이거.
지금 세팅 안 했어.
다 만든 다음에. 케이크 이거 얼마예요? 이거 맛있겠는데? 띡. 얼마예요? 2,000원인가? 아. <laughs> 우와, 블럭놀이 하는 거. 우와, 민준이가 이만큼 했어. 세상에 이런 똑똑이가 있어요. 뭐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집이요.
집 만드는 거예요, 하우스. 사장님 많이 파셨어요? 부자 된 건가, 이제? 아, 여기는 식당이에요?
네.
여기는 레스토랑이고 여기는 이제 캐셔 있는 그 슈퍼마켓이구나.
지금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엄마 갑자기요? 방송해야겠네. 어머니, 아이를 잃어버리신 어머니께서는 진 아기를 찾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아니야?
물이 안 나오는데 이거?
아니요. 이거 아니야.
물 좀 나오게 해주세요.
장난감이잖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공 받아, 공 받아. 민준아, 공 받아. 민준아, 공 받아.
아, 너무 어젯밤에 배가 아파가지고요. 잠을 못 잤어요.
왜요? 주사 맞아야겠어요. 어이.
주사 놔주세요. 주사. 주사 놔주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가 움직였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알라! 얘 밀지 말라 했지, 친구. 그러니까 친구가 만들어 놓은 거를 왜 그렇게 부시면 어떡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와, 케이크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근데 이거.
왜
진짜 같아. 괜찮아, 그래, 괜찮아, 그래. 넣어주세요. 블럭 다 담아, 여기다가 블럭.
엄마
우와, 우리 이제 깨끗하게 민재야! 슈전, 슈전.
신발 어디?
Wash your hands. 도와줄게, 도와줄게.
신발.
거꾸로 신었잖아, 지금. 다시 신어봐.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5, 4, 3, 2, 1. It's time to back to class. 보여주고 뭐라고?
메모리요.
괴물이야? 이건 뭐 누구 그린 거예요?
원숭이.
원숭이? 누구 그린 거예요?
선생님.
나야 이거? 어, 예쁘게 그렸네. 눈, 코, 입 있는 거 닮았네. 얘기하고 있어.
그럼 내가 오빠가 닌텐도가
선생님, 근데요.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친구가 이야기하는 거 끝까지 다 listen carefully 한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 마음껏 이야기해도 되는 거예요. 알겠지요? Listen and talking. 오케이? 응.
Playground 놀이터.
Very good.
저도 유튜브 볼 거예요. 네, 유튜버예요?
응.
실버 버튼 있어요?
실버 버튼 없지, 아직.
골드 버튼요?
골드 버튼 멀었지.
선생님 진짜 유튜버예요? 무슨 TV예요, 이름이? 어쩔 TV 아니에요?
일단 이것도 동그라미 하나 더 해가지고 해.
선생님 저도 유튜브 찍어요.
여기 진짜?
진짜 찍어요.
진짜?
네.
채널명 뭔데, 채널명?
아, 까먹었다.
이름 뭐야? 뭐야 그게?
어쩔 TV, 저쩔 TV, 어쩔 에어컨, 저쩔 에어컨.
Remember how to run what? Fast on the playground.
아파 아파 아파. 근데 선생님 그러면은 너네 졸업할 때 알려줄게.
On the, you tell me, on the what?
선생님,
Good
유튜브 채널명.
선생님.
job. Are important. Friends, space, good.
머리 묶는 방법 이거 어때요, 이거?
Are space important.
예쁘네.
한 번이라도 쳐봤냐? 아니, 못 쳐봤어. 내 쳐봤어. 슈가 사인이 있어요.
진짜? 그럼 너 아미겠네, 아미?
네, 아미예요. 진짜 찐 아미예요.
슈가를 제일 좋아해? Smooth like butter, criminal undercover.
And I'm like I'm in a look in the mirror. I'm a child too.
오.
알았어, 선생님 연습할게. 그러면은 선생님 낯선 사람이야, 선생님이. 잠깐만.
왜요?
아이고!
왜?
얘들아, 좀 도와주겠니?
아니야!
아주머니가 이렇게 길을 가다가 여러분 앞에서 딱 넘어졌어. 아이고 배 하면서 어떻게 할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도와줄 거예요.
그냥
그냥 가요.
맞아요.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가면 돼요. 왜냐면 어른들은 어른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지 우리 같은 애기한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요. 알죠?
네.
그럴 때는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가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거
If you're ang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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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mp your feet, stomp your feet.
아이고 잘하네.
Sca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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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oh no, say oh no.
Scared, scared, scared. Oh no!
If you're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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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Your hands.
Happy, happy, clap your hands.
아이고 잘하네.
네.
아이고 잘하네.
나도 하얀색.
하얀.
선생님, 저 노란색 필요해요.
이거 보세요.
핑크색 필요해요. 노란색 좀 필요한데. 선생님, 저 노란색 좀 필요한데.
노란색 여기. 아,
선생님, 이거 안 나올 때는 한번 한번 이렇게 손에 물 뱉어요.
누가 이렇게 섞어?
손에 물 뱉어요, 진짜. 선생님.
여기 유리.
선생님, 여기 와봐요. 선생님 더워요. 선생님 더워요.
어서와요. 그러면.
근데 여기 사다리가 있어요.
얘들아, 정리송 튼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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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